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이사야 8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이웃 나라들에게 둘러쌈을 당한 남유다 왕국 그리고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8세기경에 지금의 이라크 지방에 커다란 제국이 하나 생겨납니다. 아수르 혹은 아시리아 제국입니다. 이 제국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계속해서 땅을 점령해오자 그 길목에 있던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이에 대항하기 위하여 군사 동맹을 맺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 자기들이 동쪽에서 쳐들어오는 이 아시리아 제국을 막을 때에 남쪽에 있는 유다 왕국이 아수르 편을 들어서 등 뒤에서 자기들을 공격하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먼저 후환을 없애고자 남유다를 침공하여 그 땅을 무력화시킨 다음에 아수르와 전면전을 치르려고 합니다. 바로 이런 절망적인 위기 상황 가운데서 남유다의 백성들은 극도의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람과 이스라엘 연합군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주셨지만 남유다와 아하스 왕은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신흥 강대국이었던 아수르 왕을 의지하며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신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결과를 성경과 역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은 아수르 왕국에 멸망당하고 흡수가 되었으며 남유다 왕국은 그 체제를 유지하기는 했지만 예루살렘의 많은 부분들이 파괴되었고 무엇보다 아수르의 봉신 국가가 되면서 온갖 아수르의 신들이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들어오게 되는 엄청난 범죄를 하나님 앞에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분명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과연 어떠한 길을 따라야 하는가? 어떠한 길이 진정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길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길인지 아니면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는 것인지 그 두 가지 길을 알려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길을 따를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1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에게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증거의 말씀과 율법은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싸맨다 또 봉함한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문서나 또 보물 같은 것을 인장으로 봉인하여 또 꽁꽁 싸매어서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소중한 보물처럼 가장 우선적으로 지켜야 될 가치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신앙의 공동체를 통해서 보존되고 잘 이어져 나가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이러한 특별한 명령을 주셨을까요? 그 답이 이어지는 17절에 있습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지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진노하시고 그 얼굴을 가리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약의 축도라고 불리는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에 나오는 아론의 축복을 보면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비추고 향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 또 은혜와 평강이 그 백성과 함께 한다라는 뜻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그 사랑하는 백성에게 얼굴을 비추어 주시고 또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얼굴이 가리어졌다라는 것은 그분의 임재와 축복이 일시적으로 감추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붙잡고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교회에 주신 사명이 바로 이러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당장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위기라고, 모두가 빨리 살 길을 찾아야 한다고 크게 놀라며 걱정할 때에 하나님이 특별히 교회에게 주시는 첫 번째 명령은 그 말씀을 간직하고 붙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모든 기준과 방향과 목적지를 찾아낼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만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얼굴을 가리신 진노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며 바라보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말로는 이 기다리다와 바라보다가 두 가지 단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서로 다른 단어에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원어적으로 보면 이 두 가지 단어 모두 1차적으로 기다린다라는 것이 그 뜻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앞에 나오는 이 기다린다라는 말은 실제로 기다리는 행위 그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끈기 있게 참고 견디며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바라보다는 번역된 단어이긴 하지만 그 가운데 기대하며 의지하는 그 태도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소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바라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선지자 이사야는 단순히 수동적으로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빨리 끝나기만을 그저 멍하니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때, 곧 가장 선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때에 의롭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백성에게 진노를 거두시고 다시금 회복을 주시는 그 때를 간절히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사야는 그러한 분명과 또 확신 가운데 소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이어지는 18절에서 그 이유가 나옵니다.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구약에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그 사람의 운명과 사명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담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으로 개명이 되었고, 야곱 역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의 이스라엘로 불리게 된 것처럼 성경의 이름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선지자들과 그 가족들의 이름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도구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호세아의 두 자녀 로루하마와 로암미가 그렇습니다. 이사야와 또 두 아들의 이름의 경우도 바로 같은 상황입니다. 이사야는 그 이름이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또 첫째 아들 스알 야숩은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라는 뜻이며, 둘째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은 침략 혹은 심판이 속히 임할 것이다 라는 뜻이지요. 이 세 이름을 역순으로 연결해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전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마헬살랄 하스바스, 곧 심판이 속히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 가운데서도 스알 야숩, 곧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며, 결국 하나님께서 이사야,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심판과 구원, 또 절망과 소망이 함께 어우러진 복합적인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고통과 시련을 통과할 때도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선하신 뜻은 온전하게 성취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그들은 잠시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시는 것을 겪어내야 할 수도 있지만 이러한 심판과 회복 그리고 구원의 역사가 시온에 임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따라 이루어질 것임을 분명한 징조와 또 예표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사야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굳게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도 그러한 확신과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분명한 징표와 또 예표가 있고 우리 역시 그것을 붙잡으며 살아가야 할 것을 16절에서 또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19절부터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이 따르는 길, 곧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유일한 확신의 대상, 즉 지혜가 충만하시고 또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언약에 대한 그 믿음을 상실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즉각적이고 또 바로 눈앞에 보이는 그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잘못된 선택에는 미신적이고 또 주술적인 생각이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신접한 자와 마술사를 의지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행위의 근본적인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죽은 자들에게 그 답을 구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21절과 22절은 이 길의 비참한 결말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자신들이 처한 문제에 대해 하나님과 또 그분의 지혜 또 선하신 뜻이 담긴 말씀을 붙들지 않고 일시적인 해결과 안도만을 위해 주술에 굴복하는 자들은 결국 암흑과 영적인 기근 또 절망 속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과 그 말씀을 떠났음에도 하늘을 쳐다보며 왜 고통뿐이냐며 하나님을 저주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늘을 쳐다보아도 해결이 되지 않자 이번에는 땅을 굽어 살펴보며 그 해결과 위안을 이 세상 가운데서 찾아보려 하지만 그들의 눈앞에 있는 것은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흑암뿐일 것입니다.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그 어디에서도 진정한 도움을 발견하지 못한 채 그저 어두움 가운데 방황하며 걸어다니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또 하나님이 계속해서 침묵으로만 일관하시는 것 같아서 이 문제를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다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 말라고 하는 그 길로 억지로 나아가는 일이 생각외로 그리스도인 가운데서도 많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아하스 왕과 또 남유다의 백성들이 선택한 그 길의 끝은 결국 어두운 흑암뿐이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또 마음에 새기면서 말씀으로 오직 빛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어지는 9장에서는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9장 1절 상반절에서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또 2절에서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도다라고 이사야를 통해 흑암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비칠 큰 빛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와 또 심판의 메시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혹되어 흑암에 거하며 고통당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구원의 빛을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사야 9장 6절에서는 이 빛이 누구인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렇습니다. 이 빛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부활을 통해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말씀, 진정한 빛, 또 진정한 구원으로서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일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을 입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그 구원의 빛으로 흑암에 있는 백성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이 또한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아침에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또 주의 만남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사야와 같은 이 믿음을, 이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침묵 중에도 그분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의 힘이나 지혜에 혹은 세상이 우리를 다그치며 억지로 이끌고 가려는 그 길로 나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님 가운데서 진정한 구원의 빛을 또 구원의 역사를 회복하는 이 시간 또 우리의 남은 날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